좀 길어서.
아무것도 안 본 것 같은데.
여러분, 이런 가계도를 보신 적 있습니까? 아시죠?
네.
이 연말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이런 것이 보드로 만들어지고 책으로 만들어져서 사람들의 손을, 손길을 이제 붙잡게 만들어버립니다. 제가 해외에 있을 때 사람들이 이것을 구입하는 것을 보며 신기했어요. 왜 크리스마스 시즌이나 연말에 이것을 구입해가지고 이름도 적고 사진을 붙이는가? 이유를 알겠죠, 여러분? 자기의 뿌리, 자기의 관계, 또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분들과의 그런 자기의 어떤 끈끈한 것들을 확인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곳이죠. 여러분, 족보를 다 알고 계세요? 신앙인들에게서 족보가 좀 새롭게 바뀌어져 있습니다. 원래, 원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기 창자 돌림이고 밑에는 진짜 돌림인데, 아, 저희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부터 그게 이제 새롭게 바뀌었죠. 예자 돌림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자 돌림이 많고 성자 돌림이 많아요. 하자 돌림이 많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더 던질게요. 엘리자베스 이 세를 아십니까? 누구죠? 영국 여왕이죠. 그 남편 이름이?
찰스.
아, 찰스는 아드님이시고 <laughs> 필립이시죠. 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찰스 있습니다. 찰스의 또 두 아들이 있어요. 누구죠?
헨리하고
해리하고 윌리엄이죠. 윌리엄. 윌리엄은 결혼했죠. 케이트하고 결혼했고, 해리는 지금 머건하고 사귄다고 하죠. 머건이 지금 영국 시민권을 얻으려고 아주 머리가 지금 힘들 거예요. 그 테스트 들어가려면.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는 삼 대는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저 여, 여쭤보죠. 자, 고종 다음이 누굽니까? 우리나라 고종. 태종, 태세, 문단세, 예성.
예, 연.
거기까지 우리가 안단 말이죠. 예성 때, 예성이기 때문에. 자, 그 뒷부분에 가서 고종 다음에 누구예요? 순종. 순종도 알아요. 자, 우리 청년들. 그럼 순종 다음에 누굽니까? 철종. <laughs>
위 아니야?
영친왕, 의친왕이죠. 영친왕 밑에 이구 선생이 있고. 아, 제가, 아, 저도 이제 다시금 복귀해 보려고, 왜냐하면 이구 선생님에 관한 기사가 등장했기 때문에, 불운한 기사가 등장했기 때문에 다시금 복귀해 봤어요.
여러분 지금 이씨 조선 혹시 왕조 여기 계시면 조금 한번 손 들어주시면, 왕조 여기
이씨라고 다 왕조야?
본이 뭐냐 이렇게 묻습니다. 저도 예를 들면 본이 뭡니까? 석씨. 근데 석씨는요 신라 쪽하고 연관된다고 생각하지만 왕조가 아닙니다. 왕조를 떠받치는 양반 쪽이 돼요. 근데 저희 아버님이 또 보니까 아버님의 아버님 쪽인가 뭐 해가지고 요즘으로 치면 이제 한의학, 그러니까 닥터 쪽이셨기 때문에 요 이거는 잘하겠죠. 예, 이런 쪽은. 그렇지만 왕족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중국 쪽은, 예, 중국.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왕조가 계속 되리라고 누가 생각했겠어요? 신라도 그렇고 백제도 그렇고 조선도 그렇고. 여러분 영친왕이 아니 고종만 하더라도 정말 이렇게 끝날 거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일 세기 전만 하더라도 일 세기 반 전만 하더라도 조선시대는 계속될 거라고 생각을 했겠죠. 불안불안하긴 하겠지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 아하스 왕, 그렇죠? 거기서 끝날 내 시대가 여기서 종말을 고할 것이다. 그래서 다음 세대 다음 세대까지 계속 이어져서 다시 와 다시 왕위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겠을까요? 대부분의 경우는 생각했겠죠. 그러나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오백팔십육 년, 칠백이십일 년 남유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와 남유다에 의해서 침공을 받고 다윗 왕조가 네, 격하게 퇴조하고 격하게 어떻게 해요? 문을 닫습니다. 이게 사실은 인간 왕권의 한계예요. 지금도 덴마크, 핀란드, 영국 다 왕이 있어요. 그렇지만 명예입니다. 명예예요. 실권이 없어요. 거기는 누가 있죠? Prime Minister는 실세 총리가 다 그거를 관장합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이씨 왕조가 있었으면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그죠? 왕조 쪽에 태어난 사람들하고 <laughs> 그렇지 못한 사람들과 나눠졌을지도 몰라요. 근데 복음이 때마침 들어와서 그렇다 할지라도 이것을 엮어놨겠죠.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갔겠죠. 그러니까 복음력 너무 놀라운 거예요. 이런 신분 사이가 분명히 있었던 카스트 제도 가운데서 복음이 들어와서요. 로마 시대에 있어서 같이 모였을 때 소위 로얄 패밀리에 있는 사람들, 그렇지 않은 사람들 서로 형제 자매라고 했으니까 말이죠.
네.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족보 가운데서 이제 들어가요. 근데 새로운 족보를 알려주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본문을 우리가 지금 검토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사야 십일 장은요, 이사야 칠 장도 그렇고 구 장도 마찬가지지만 메시아의 등장을 매우 특징적으로 의미심장하게 그리고 당혹스럽게 표현해주고 있어요. 당혹스럽게 표현해준다는 것이 그 표현 양식이 우리 읽다 보면 우리는 이미 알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럴지 몰라도 그 당시에 고대 문헌에 익숙한 사람은 왕이 뭐 이래, 말하자면 왕의 등장이 뭐 이런 식의 등장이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어떻게 돼 있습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나서 결실한다. 근데 이새, 줄기, 뿌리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 용어 자체가 사실은요, 좀 낯설고 당황하게 만드는 것이죠. 나서 결실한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새의 줄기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일 절. 여러분 왜 이새의 줄기라고 돼 있을까요? 좀 이상해요. 여러분 이새를 좀 알고 계십니까?
다윗
다윗의 아버지죠.
아버지.
근데 이새라는 인물은요, 모세와 다윗, 솔로몬처럼 많은 히브리 후예들한테 존경이나 인정을 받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다만 다윗의 육신의 아버지 정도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메시아의 등장 후에 관련 매우 중요한 이 본문에서 이새의 줄기라는 용어가 쓰여졌냐는 것이죠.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에 쓰여진 것들 가운데 이유 없이 쓰여진 것이 있나요? 안 그렇죠. 왜 이새의 줄기라고 했을까요?
다윗의 후손이구나.
우리는 그냥 이새 줄기니까 또 이새라는 뭐 또, 또 다른 어떤 묘목이나 아니면 또 그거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 다윗이 등장하게 된 역사적 배경을 알고 있는 이들은 허, 우리 젊은 헐 했어요. 헐. 왜 그러냐면 다윗이 하나님의 왕국을 세워나갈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으로 선택받았을 때에 누구를 통해서 선택받았습니까? 누구를 통해서 알려졌습니까? 사무엘을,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알려졌어요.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을 딱 점 찍어 놓으시고 사무엘을 향하여 그 이새의 가족으로 보냅니다. 이새에게 여러 아들이 있었지만 주님은 이미 알고 계셨어요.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이미 왕을, 그죠? 그 안에서 즉위할 것 같이 준비를 가지고 채비를 갖추고 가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출생하신 거예요. 정확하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정말 하나님의 타임라인에 따라서 다 움직여 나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열성이, 하나님의 열심히 일을 이루시리라. 우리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시죠. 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나니. 보았다고 했어요. 하나님은 찍어 놓으셨다고 그랬어요. 사람의 눈하고 하나님의 관점은 다른 거였죠. 그래서 거기서 바로 다윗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아기가 등장합니다. 메시아가 등장한다. 그래서 이 본문을, 맥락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 헐, 하나님께서 그 장면으로 다시 우리를 몰고 가시는구나.
근데 여러분, 다윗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더 좋았지만, 그죠? 다윗의 왕조, 그걸 하나님은 이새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자리까지 끌고 가는 것이죠. 한 싹이 나듯 한 가시가 결실하듯 등장하게 되는데, 여러분, 가지가 결실하게 될 때, 그리고 꽃이 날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현대 이 아이티는요, 기술은요, 그 가지, 오늘 봤듯이 이 피는 장면들을 어떻게 해요? 시간을 갖다가 압축시켜가지고 보여주잖아요. 이 기술은요, 불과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도 볼 수 없었던 기술이에요. 우리는 그 시간을 거쳐서 등장하는 묘목에서 나오고, 그리고 가지가 줄기가 나오고, 그리고 꽃이 피는 것을 삼 초 안에 우리가 볼 수도 있어요. 아니 심지어 일 초 안에도 볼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그, 그것이 너무나 희미해요. 시간이 걸려요. 과정이 있다는 말이, 있다는 말이죠. 근데 왜 이런 표현을 썼느냐는 것이죠. 왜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는 시간이 걸리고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 등장하셨을 때, 등장하셨을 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또 어떻게 다윗의 가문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성경은 친절하게도 이러한 대목을 보여줍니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이게 누가복음 이 장 삼 절부터 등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이제 호적하러 이제 돌아가는데 이게 뭐냐? 출생신고할 때 사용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제 아기가 잉태했기 때문에 출생신고하잖아요. 예수님도 출생신고한 거예요. 다윗의 가문 가운데 요셉의, 그죠? 그 바로 밑에 육신의 아들로서 딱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그 본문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등장하셨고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새로운 차원의 다윗 왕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오셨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뒷부분에 보시면요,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리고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리고 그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이렇게 어떻게 해요? 심판하며 판단하며 치며 죽일 것이라는 것은 왕권을 의미하는 거예요. 왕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주님이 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을 읽을 때 적어도 히브리인들은, 이 맥락을 알고 있는 애들은 그분이 왕이시구나, 엄청난 권력을 갖고 계신 분이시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어요? 예수님이 딱 등장하셨을 때 왕으로 등장하셨나요?
터미네이터처럼, 간달프처럼, 그 다음에 어벤져스처럼 딱 등장하셨어요? 완전한 성인으로 합작이 돼가지고 등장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아기로 오셨어요. 가녀린 몸을 입고 오셨어요. 이것이 참 풀기 어려운 숙제였어요. 많은 이들의 철학자들을 고민하게 만들었던, 왜 위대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야만 했는가? 이게 풀기 어려운 미스터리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도전하신 것이었죠. 아, 주님께서 딱 인간의 몸으로 등장하시면 안 됐을까요? 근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출생이란 과정에 당신의 몸을 맡기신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출생하셨어요. 가녀린 아기의 모습. 근데 그렇게 출현하셨다 할지라도, 그렇게 출생하셨다 할지라도 그분은요, 위대한 힘을 갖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위에 누구의 영이 있다고요? 여호와의 영이 강림하신다, 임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 얘기 있죠. 이 절 말씀이 그것입니다. 그분의 역량이 점차 어떻게 해요? 빼어날 것이다, 커져나갈 것이다 라는 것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날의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이거는요, 이사야 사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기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장하셨다는 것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돼요. 그분이 완전한 인간으로 성장하셔서 우리를 대리하여, 우리를 입장에서 우리를 체혈하여 완전한 제물로 드리시기 위해서 완전하신 하나님이 완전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완전한 성장 과정을 거치셨어요. 이게 참 위대한 겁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가지가 결실하게 된다. 그런 과정을, 그런 표현을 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 결실하게 되는 그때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입니다. 하나님이 등장하실 때죠. 예레미야 삼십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해서 그날 그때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가지가 나게 하리니. 여러분, 우리가 왜 성탄절을 이렇게 기리죠? 예수님이 이미 오셨단 말이죠. 어떤 이들은 얘기합니다. 아니, 예수님이 오셨는데 뭘 매번 성탄절을 이렇게 기려요? 그럼 왜 생일은 계속 챙기는 걸까요? 한번 태어났으면 됐지. 미역국 먹었으면 됐지. 왜 챙기려고 들어요? 라면 우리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아니, 기념하는 거잖아요. 당신은 세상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그죠? 태어나지 말아야 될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상.
근데요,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리는 또 다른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오신 메시아로서 오신 예수님, 하지만 또 오실 메시아잖아요. 그걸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는 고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을 기대하면서 대림절을 잘 보내는 이들은요, 예수님의 재림도 기대할 수 있는 마음의 터전이 형성되어 있는 이들입니다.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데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왜 관심이 있겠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기리고 축하하는 순간 이미 여러분은 오실 메시아를 고대하는 마음의 자리로 들어간단 말이죠. 할렐루야. 이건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맞춰 등장한 메시아로 인해 선택받은 백성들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지 아십니까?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육 절이에요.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얻겠고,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이 구원을 얻겠고, 예루살렘에 완, 안전히 살 것이며 평강이 임한다는 겁니다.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그런데 예수님이 여러분 등장하실 때가 언제였습니까? 어떤 상황이었어요? 혼란스러웠어요. 절박했어요. 까마득했습니다. 정치, 사회, 경제적으로 그랬습니다. 여러분, 정치적으로는 어땠습니까? 로마의 속박을 받았죠. 가장 철권 통치를, 그죠, 시도했던 로마의 압제 아래 속에 있었어요. 사회적으로는 또 어땠습니까? 종교적으로는 여러분 어땠어요? 예, 부패한 성전 권력층 가운데 있었어요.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인심이 흉흉했기 때문에 여러분, 복음서를 읽다 보면 왜 이렇게 예수님 시대에 귀신 들린 이들이 이렇게 많지? 왜 그랬을까요? 전쟁 이후에 외상 증후 환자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여러분, 처절하게 사람이 너무나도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상처 그 너머를 받게 되면 정신줄을 놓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 왜 이렇게 귀신들이 많아, 많았느냐? 사회적으로 너무나 피폐해졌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 큰 충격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이들이 주님을 만난 거예요. 귀신들이 떠나갑니다. 그동안 묶였던 것들이, 속박했던 것들이 풀려져요. 그래서 주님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눌린 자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내가 왔다. 주님께서 직접 그렇게 마귀 킬러로 오셔서 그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 일 장은 이스라엘이 그 당시에 겪은, 왜 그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심판을 받았는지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의 성읍은 불에 탔고 너의 토지는 너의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된 같이 황폐하게 되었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 그 온 모든 삶 자체가 중환자 그 자체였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일 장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이사야 일 장 오 절 육 절에 나타나 있어요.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주소였어요. 하나님으로부터 검증받은 의학적인 판단을 받은 부분이었어요. 여기서 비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근데 이런 처참한 상태가 어떻게 성경에서 비유가 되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릴 때 어떻게 심판을 내리시죠? 불로 심판을 내리시거든요. 근데 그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느냐? 매우 주목할 만한 표현이 있어요. 이사야 삼 장 팔 절 말씀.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으니, 뭐죠? 엎드러졌다는 게 뭐죠? 패망한 거예요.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눈을 범하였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은 굉장히 하나님을 모욕했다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 눈이었는데 하나님의 눈을 범하였다. 스스로 자기 눈을 찌른 거예요. 하나님의 눈처럼 우리가 영어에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너무나 귀하면 바로 그 사람의 눈과 같은 존재라는 표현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눈이 이스라엘이 스스로 자기 눈을 찔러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받을 충격이 얼마나 큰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 일 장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그의 백성들이 패역하고 그 사람, 그의 백성들이 부패하고 그의 백성들이 타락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너무나 속상해가지고 하소연을 합니다. 땅이여 내 얘기를 좀 들어봐라. 하늘이여 내 탄식을 좀 들어봐라고 얘기했어요. 이스라엘이 이런 식으로 막 나가는구나. 여러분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십니다. 불의 심판을 내리시죠. 근데 불의 심판을 내리실 때 하나님의 내릴 심판은요, 하루만 해도 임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이사야 구 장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끊으시면요 하루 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이루어져요. 한순간에 몰락합니다. 제가 예전에 교회를 섬길 때 교만하기 그지없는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하루아침에 곤두박질하기도 하고 근데요, 제가 나중에 그분을 만났어요. 제가 섬겼던 교구의 한 중책을 맡고 계셨던 분이, 근데 그분을 딱 만났는데, 아, 목사님, 제가 이렇게 됐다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분이 그 회사를 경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잘 나가는 회사였어요. 그래서 부품들도 막 나가고, 제가 한국에 왔을, 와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그분을 우연찮게 뵌 거예요. 하루 사이에 일어났더라고요. 아무리 잘 나가는 회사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교만할 경우 그냥 곤두박질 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정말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 같을 것이라. 그래서 내가 그것을 다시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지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이게 이사야 오 장에도 등장합니다. 북돋을 만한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충북 제천에 화재가 발생했어요. 이십구 명의 생명이 앗아갔고 삼십구 명의 부상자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도 막 그걸 보시면서 너무 안타까워했을 거예요. 조금이나마 사상자들이 좀 줄여졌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관해서 이제는 뭐 여러분들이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전문가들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주목할 만한 그런 좀 기사를 좀 읽다 보니까 이 대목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부 차원의 재발 방지 노력이 필수적이나 국민 개개인도 일상에서 안전을 해치는 요소를 하나하나 죽이는 작은 노력을 전개해야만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재난은요, 불현듯 예상치 못했던 가운데서 등장합니다. 누가 알았다면 그날 그 시간에 거기로 들어갔겠어요. 모를 일이죠. 근데 우리는 정말 내가 운전을 잘해도, 내가 안전을 잘 살펴도 가스가 도와주지 않으면 갑자기 내가 그것을 놓고 가스를 켜놨다가 나오면요, 불이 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재난에 대해서는 우리도 이해 없어요. 모두가 다 재난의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준비하고 대비하지 않으면, 내 생을 잘 정리할 준비를 갖춰 있지 않으면 나중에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나의 따뜻함, 기억, 말도 전할 겨를도 없이 이 세상을 떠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여러분, 도심에서 일어나는 화재는요, 그 자체로 파괴입니다. 파멸입니다. 아무리 좋은 설명을